오늘 여기 백일 편 말씀은 이제 다윗이 다윗의 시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 다윗이 나라를 다스릴 때에 내가 어떤 마음으로 다스리겠다 하는 그런 결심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좀 특이한 것은 내가 나라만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내 가정에서도 내가 이렇게 행하겠노라 하는 이야기를 하죠. 이 보통 정치하시는 분들이 나가서는 대중 앞에서는 잘합니다. 또 대중의 인기와 또 대중의 눈치를 살피면서 그들 앞에 아주 멋진 그런 정치를 하려고 노력하지만, 그러나 그 속에 들어가 보면 가정은 완전히 정말 엉망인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수신제가를 하지 못해서 이 자녀 교육, 가정 흐트러지고 엉망인 경우를 종종 보게 되는데, 이 다윗은 자기의 가정을 먼저 잘 다스리겠다, 그리고 이 나라를 잘 다스리겠다고 하면서 이 가정을 위해서는 네 가지 약속을 하고, 또 나라를 위해서는 이렇게 내가 정치를 하겠노라 하면서 일곱 가지 맹세를 하게 되지요. 오늘 그 가정을 위한 네 가지, 나라를 위한 일곱 가지가 뭔가를 한번 살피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 보면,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나라나 또 가정 다스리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을 늘 노래하면서 나도 하나님처럼 인자와 정의로 나라를 다스리겠습니다 하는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죠. 그리고 나는 늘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 하나님 중심으로 정치하는 것 내가 놓치지 않겠노라 하는 마음의 작정을 하지요. 그러면서 한번 이 절 말씀 보면 이 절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여기 보면 완전, 완전 하는 것을 두 번이나 얘기해요. 나는 완전한 길로 주목하겠습니다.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집 안에서라고 하는 말을 우린 주의 깊게 봐야죠. 집 밖에서는 잘해요. 그러나 집 안에서는 무너진다고 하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이런 정치하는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목회자의 가정, 또 우리 장로님들의 가정도 그런 경우도 종종 볼 수도 있어요. 열심히 목회도 해요. 열심히 성도들 앞에 모범을 보여요. 그런데 집 안에서는 깨지는 그런 목회자, 그런 장로님 가정들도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다윗은 완전한 것, 내가 집 안에서 먼저 완전한 길을 주목하겠다. 내가 집 안에서 완전한 마음으로 행하겠다. 그래서 완전이라는 것은 주님 앞에 흠이 없는, 누가 봐도 참 정상적인 가정, 행복한 가정, 은혜로운 가정, 축복된 가정. 그래서 자식에게 존중이 여김받고 이 부모에게 참 귀하게 여김받는 그런 가정으로 세워가겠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먼저 가정에서 인정받아야 돼요. 또 가정에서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가정에서 자꾸 이제 주눅 들고, 가정에서 자꾸 깎아내리고, 가정에서 자꾸 이제 흔들게 하면은 밖에 나가서 남자들이 힘이 없는 거예요. 여성들도 가정에서 자꾸 이제 낮 뭐냐 그 압박을 가하면 어디 가든지 이제 우울과 이 불만과 스트레스가 심한 거죠. 그러니까 남편이나 아내나 가정에서 서로 이 소중히 여기며 제일로 삼아줘야 됩니다. 우리 가정에서 자란 자녀들 어디 가든지 남 앞에 참 떳떳할 수 있도록 자랑스러운 자녀가 되도록 자존감을 높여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가정에서 자꾸 밀어붙이면 나가서도 제대로 설 수 없는 거예요. 밖에서는 괜찮은 것 같은데 가정에서 흔들리거나 또 문제가 생기면 그 가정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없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그래서 다윗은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어느 때나 우리 가정에 임하셔도 부끄럽지 않은 그런 가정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거죠. 나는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겠습니다.
행하겠다 이거예요. 사랑으로 행하겠다, 은혜로 행하겠다, 부모의 마음으로 자식의 마음으로 올바르게 행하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행함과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가정 식구들 앞에 완전한 모습으로 행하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심지어는요, 이 가정에서 다윗은 보면 자기의 식구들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일하고 수고하고 궁궐에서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또 삼 절 사 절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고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로다 그랬어요. 비천한 것, 또 배교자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마음에 두거나 그들을 붙잡고 그들을 의지하지 않겠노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 다윗은 사 절 말씀 보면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 들어오지 않도록, 또 이 악한 일을 내가 행하지 않도록 항상 우리 가정을 잘 다스리고 지켜나겠노라 하는 그런 약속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일곱 가지 백성들을 다스릴 때에 일곱 가지 자세, 그것을 이제 오늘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씩 한번 볼까요? 오 절 말씀부터 보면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지 아니하리로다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가 높아지기 위해서, 자기가 인정받기 위해서 남을 은근히 헐뜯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다윗이 용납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아, 은근히 헐뜯는 사람이 있잖아요. 남을 은근히 짓누르고 자기가 쓱 올라오는 사람, 가만히 보면 자기를 세우기 위해서 남을 헐뜯는 거예요. 자기는 이만큼 한다고 인정받기 위해서 남을 욕하는 거죠. 그런 사람을 이제 받아주지 않겠다고 하는 거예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사람, 그런 사람을 내가 용납하지 않겠다. 교만한 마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하나는 교만한 사람이에요.
우리도 눈이 높아지고 자꾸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이것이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잘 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지도자로서 저 사람 눈이 높고 교만하구나, 어, 저 사람 겸손하고 남을 존중히 여기구나, 이것을 볼 줄 아는 눈이 열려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이제, 이제 바울은 기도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내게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의 분별력. 이 사람이 교만한 사람인가 겸손한 사람인가, 이 사람이 눈앞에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아웅다웅하면서 은근히 남을 헐뜯는 사람인가, 아니면 남을 존중해 주는 사람인가, 나에게 이것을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을 달라고 이제 기도한 것처럼 이것이 참 필요한 것이죠. 그 다음에 육 절 말씀 보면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충성된 자를 살피겠다. 충성된 자. 이 충성된 자는 마음 중심을 왕에게 두는 사람 아닙니까? 마음 중심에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헌신하는 사람, 손으로 하는 사람, 입으로 하는 사람, 교만으로 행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겸손하며 마음 중심으로 사랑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자기 몸을 바치는 충성된 사람을 살피겠다는 거예요. 살피겠다. 이렇게 딱 살펴보면 알잖아요. 저 사람이 충성으로 하는가, 아니면 가짜로 하는가, 저 사람이 정말 마음을 다해서 헌신하는가, 아니면 껍데기로 립서비스만 하는가. 왕은 그것을 살피겠대요. 그래서 그 사람들과 함께 일해 가겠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칠 절 말씀 보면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을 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그랬어요. 충성된 자는 내가 살펴서 나와 함께, 나와를 따르는 자와 함께 완전한 일을 행하겠지만 거짓을 행하는 사람, 거짓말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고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다시 말해서 나와 함께 이 일을 하지 못할 것이다 하는 엄한 이 약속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정치하는 분들도 보면 어떻게든지 왕의 눈에 들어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거기서 세도를 부리면서 자기 과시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정치 맛을 한번 들이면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기 왕 앞에 어떻게든지 거짓말하고 왕의 눈앞을 막 현혹시켜서 이 왕의 마음을 흔들고 더 나아가서 거짓으로 왕의 중심에 딱 들어가면 이장 정치가 엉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왕은 내 중심에 충성하는 자를 살피고 거짓을 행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겠노라 분명한 자세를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심지어는 팔 절 말씀 한 번 더 봅니다. 팔 절 시작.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아침마다, 아침마다. 그래서 아침마다 살핀다는 거예요. 충성된 자를 살필 뿐만 아니라 악한 자를 찾아서 다 멸할 것이다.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다 멸할 것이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게 되도록, 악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악, 사단이 들어오면 얼마나 이 사단이 조종합니까? 방향을 잘못 세우는 거예요. 마음을 바로 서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거짓되게 하는 거예요. 이런 악한 자들을 끊어버리겠다고 하는 다윗의 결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치에 들어오는 사람, 또 왕으로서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행하겠다고 하는 굳은 결심을 볼 수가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 나라를 다스린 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됩니다. 가정 때문에 모든 것이 무너지지 않도록, 또 나라를 다스리는 데 있어서 거짓으로나 악을 통하여서 스스로 폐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 이 나라 정치하는 사람들 똑바로 세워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당하지 않도록, 가정에서 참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바로 세워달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서 이 나라를 지도하는 자들이 올바로 나라를 지도해 갈 수 있도록, 이 땅의 교회를 이끌어가는 자들이 올바로 교회를 이끌어가며 존중과 모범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할 때에 교회의 지도자들, 나라의 지도자들만 바로 서면 모든 것이 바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위하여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